안녕하세요. 진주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저에게 질문 주시는 분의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어, 제 영상에서 이제 영상을 보시고 어, 질문하시는 분 누구냐에 대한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저한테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은 사실 목동에서 이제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는 목동 학부모님들이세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저에게 질문을 해주시는 형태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또 새로운 학부모님들께서, 학부모님께서 궁금한 게 있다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자, 오늘 뭐가 궁금하신가요? 네.
아, 네, 선생님. <laughs> 여기가 목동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수학 잘하는 아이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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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친구들은 뭐가 좀 다른 건지 궁금해요.
아, 수학 잘하는 아이들이 다른 점. 어, 실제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죠. 그리고 이게 생각하시기로는, 언뜻 생각하시기로는, 어, 걔네들은 뭔가 타고난 수학 머리를 갖고 있을 것이다. 또는 여기가 학군지다 보니까 뭔가 선행을 엄청 많이 했거나 심화학습을 굉장히 많이 해서 수학을 많이 해서 잘하겠지라고 이제 막연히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실제로 수학 잘하는 아이들을 이제 옆에서 지켜본 결과 뭐 타고난 머리나 뭐 선행을 많이 했, 했다거나 이제 이런 것보다는 그 아이들이 수학을 잘할 수밖에 없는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습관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경우인가요?
네. 음. 일단 첫 번째로는 자기 주도적으로 스스로 수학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어떤 경우냐 하면 제가 예를 이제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면, 얘네들이 이제 뚜렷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어렵거나 모르는 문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 보여주는 모습이 조금 달라요. 어떤 경우냐면 보통의 아이들은 이제 본인이 이제 잘 모르겠는 문제가 이렇게 있으면 바로 질문을 해요. 선생님, 저 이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수학을 좋아하고 잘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끝까지 본인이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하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도저히 모르겠을 때 선생님한테 질문을 했을 때 제가 이제 뭔가 설명을 주려고 하면 조금 듣다가 아, 저 알 것 같아요. 제가 풀어볼게요. 요렇게 이제 중간에 말을 딱 끊고 본인이 끝까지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이제 그게 가장 두드러지게 조금 달리 보이는 습관인 것 같고, 이 아이들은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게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자기 주도적으로 내가 끝까지 해결해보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나타난 행동이거든요. 실제로 어떤 이제 뭔가를 막 풀 때 본인이 답을 틀렸어. 그랬어, 그랬을 때도 선생님한테 이게 나는 너무 궁금한 거야. 왜 틀렸는지. 저 이거 왜 틀렸는지 좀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하지, 그냥 바로 문제를 보고 저 이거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하는 경우는 좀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일단 이제 보통의 아이들과 수학 잘하는 아이들의 좀 다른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첫 번째 습관으로 꼽았고요.
이제 두 번째 습관으로는 이 아이들은 문제 속에서 답을 찾아내려고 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또 무슨 얘기냐 하면 수학 문제를 풀 때 얘네들은 일단 문제를 꼼꼼하게 파악을 하고 그 문제 안에서 내가 필요한 조건이 뭔지, 내가 이거 답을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지를 처음에 이제 문제를 딱 접하면 그 문제 안에서 답을 찾아내려고 하는 이제 습관들이 좀 몸에 배어 있죠. 음.
그러면 듣고 보니 문해력과 관련이 깊은 것 같은데 그럼 책을 많이 읽히면 수학을 잘하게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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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제 보통 뭐 수학은 책을 자- 많이 읽은 아이들이 잘한다. 이제 그래서 독서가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책을 많이 읽으면 수학을 무조건 다 잘하게 되나요? 자동적으로? <laughs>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으면 이제 어휘력과 이해력이 커지는 거는 맞죠. 근데 수학은 어휘력과 이해력만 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잘하게 되는 과목은 아니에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 문제 해결력이라는 그런 능력도 좀 있어야 잘할 수 있는데 책을 많이 읽으면 이 아이들이 어휘력과 이해력이 이제 키워지겠죠. 그럼 이제 그게 우리 아이들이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데 도움은 되겠죠. 도움이 돼서 뭔가 그거를 바탕으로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데 조금 유리한 조건인 거지 수학을 잘하기 위한 절대적인 조건이라고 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물론 이제 책을 많이 읽어서 어휘력과 이해력을 키워서 그걸 바탕으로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된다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친구들은 수학머리가 타고난 거 아닌가요?
음. 그쵸. 이제 수학 머리를 타고났기 때문에 그냥 다 잘할 수 있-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제가 방금 가장 중요한 문제 해결력이라는 거는 이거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능력은 아니에요. 이거야말로 후천적으로 본인이 키워내는 능력인 거지 뭔가 수학 머리처럼 타고나는 능력을 가져, 가져, 가진 애들만 키울 수 있는 능력은 또 아닌 거거든요. 오히려 반대로 문제 해결력을 키우면 수학 머리가 좋아질 수는 있는 거죠. 그래서 뭔가 수- 우리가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뭐 타고난 머리나 수학 머리나 그런 능력이 절대적인 조건은 아니다. 얼마든지 후천적으로 우리가 연습과 노력을 해서 키워낼 수 있는 능력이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습관이 이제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아이들은 수학을 공부할 때 이제 개념에 집중하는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항상 수학은 개념이 중요한 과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아이들은 일단 본능적으로 수학을 개념에 집중하는 공부를 하는 게 이게 좀 자동 탑재가 되어 있는 애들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수학 굉장히 잘하는 친구에게 제가 이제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너는 수학이 왜 좋니? 왜 왜 재밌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하게 됐니? 라고 이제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친구가 했던 대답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어서 지금까지 남아있는데 얘의 대답은 어 수학은 영어처럼 달달달 영어 단어를 외워야 되듯이 달달 외우지 않아도 되고 개념만 이해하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라고 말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말한 개념만 이해하면 이라는 말의 뜻을 저는 이제 얘가 공부를 하는 모습을 좀 옆에서 지켜보면서 알 수 있었는데 이 친구가 말하는 이제 개념만 이해하면이라는 뜻에는 어, 개념을 본인이 어떤 한 가지 개념을 배우면 그거를 적용을 시킨 문제까지 다 해결을 해보고 내가 배운 개념이 문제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또 파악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한 가지 개념을 그 다음 개념으로 자동적으로 연결을 해보려고 하고 이제 뭔가 이런 모든 과정을 다 그냥 통틀어서 아이가 개념만 잘 이해하면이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수학은 개념과 개념이 촘촘하게 이제 연결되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개념을 알면 사실 자동적으로 그 다음 개념까지 또 유추가 가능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처럼 뭔가 개념에 집중을 해서 개념에 충실한 공부를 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게 되지 않나 하는 이제 생각에 제가 세 번째 습관으로 잡았고요. 이제 네 번째 습관으로는 검산하는 습관을 잡았습니다. 네. 어, 실제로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실수로 답을 틀릴 확, 틀리는 확률이 현저히 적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이제 뭐 어려운 문제를 잘 풀어냈다 하더라도 사실 실수를 해서 답을 틀리면 걔는 정말 점수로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또 수학을 잘 할 수 있는 거에 발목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검산하는 습관이 조금 몸에 배어 있으면 확실히 실수도 줄일 수 있고 우리 아이가 수학을 잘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습관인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이제 풀이 과정을 정리하는 습관을 잡았는데, 어, 본인이 이제 막 어떤 내가 지금 뭘 풀고 있는지도 모르고 알아볼 수 없는 식들을 막 풀어가면서 문제 푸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답이 틀렸는데 어디서부터 틀렸는지 어디서부터 고쳐야 되는지조차 내가 쓴 글씨인데도 못 알아보는 아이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보는 수학 잘하고 꼼꼼하게 잘 자기 거 잘 챙겨 나가는 친구들 보면 이 친구들은 평소에 본인의 이제 문제풀이를 꼭 잘 정리하는 습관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풀이 과정을 정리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으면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중간에 뭔가 문제가 틀렸더라도 어디서 틀렸는지 빠르게 찾을 수 있고 내가 어디까지 알고 어디서부터 모르는구나 이제 메타인지를 키우는데도 도움이 되는 습관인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다섯 가지 습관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네.
음.
네, 선생님. <laughs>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다섯 가지 습관 말씀해 주셨는데 이 다섯 가지 다 갖춰야만 수학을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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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렇게 이제 오해하실까봐 지금 제가 좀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제가 지금 얘기한 다섯 가지 습관을 모두 갖춰야 수학을 잘할 수 있다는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도 이 다섯 개를 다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린 건 아니고요. 이 중에 한두 가지라도 갖추면 수학을 누구나 잘할 수 있다라는 말을 저는 하고 싶어서 오늘 한 다섯 가지 정도의 대표적인 습관들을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아이들도 이런 습관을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실제로 자기주도적으로 문제풀이 방법을 하는 습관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검산하는 습관 갖기 위해서는 우리 애 어떻게 해야 되나, 뭐 풀이 과정 연습시키는 습관 갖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되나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오늘 내용도 큰 도움 됐습니다.
음. 네.
다음 영상은 더 궁금해지고 기대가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그러면 다음번 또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